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오늘은 독립출판 책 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독립출판 제작자들이 자기의 책을 만들 때 참고했던 <laughs> 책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바로 짠! <laughs> 커피 한 잔 값으로 시리즈인데요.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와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디자인이라는 요 두 권의 책이에요. 제가 쓴 책이고요. <laughs> 이 책은 독립출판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독립출판을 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독립출판을 했었고 또 지금 독립출판 도서들을 판매하고 있는 독립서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책을 만들기 전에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세요. 그리고 독립출판 수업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그런 수업을 하고 질문들을 받으면서 이 내용들을 아예 실용적인 책으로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제작한 것이 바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시리즈예요. 책을 만들고 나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가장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책을 제작하려면 돈이 얼마나 드나요? 이 질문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laughs> 받고 있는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독립출판 제작할 때 돈이 얼마나 드나요? 라는 질문에는 정말 답변하기가 어려워요. 그거는 답변해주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카메라를 사고 싶어요. 그래서 카메라 가게에 갑니다. 그래서 직원분에게 나 카메라 사고 싶은데 얼마가 있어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비슷해요. 그러면 그 직원분은 분명히 다시 물어볼 거예요. 당신 예산이 얼마나 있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이며 사이즈는 어느 정도가 좋고 어떤 스펙이 제일 중요하고 무슨 촬영을 많이 할 거고 이런 다양한 것들을 물어볼 거예요. 그런 기초적인 것을 알아야지만 이러이러이러한 카메라가 있는데 이런 카메라들은 예산이 얼마입니다 라고 알려줄 수 있잖아요. 독립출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단순히 책 만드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걸 듣는 사람들은 답변을 해줄 수가 없어요. 심지어는 답변해주고 싶지 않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질문 받으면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설명해야 돼 <laughs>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질문이에요. 예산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만들고 싶은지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만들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려면은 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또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이 두 권을 토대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이 책은 워낙 독립출판 하시는 분들에게는 바이블같이 지금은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책이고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책인데요. 이 책 안에는 기획부터 원고 쓰기, 디자인하기, 그리고 인쇄 마케팅까지 다양한 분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책이 얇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을 위주로 소개하고 있어요. 앞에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기획하기, 책을 만들 때 어떤 책을 만들지에 대한 생각을 알 수 있도록 내용들을 담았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나는 어떤 책을 만들 것인가를 생각할 때 어떤 주제에 어떤 소재의 책을 만들 것인가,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요점으로 합니다. 내 일상을 글로 쓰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내 일상을 그대로 표현하는 에세이, 수필로 쓸 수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은 그 내용에 조미료를 많이 쳐서 아예 판타지적인 소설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떤 사람은 나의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함축적인 언어로 시로 풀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평소에 찍었던 사진들과 짧은 글들을 붙여서 사진 에세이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주제, 같은 소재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장르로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책을 만들고 싶은지. 그리고 그 책의 특징, 장점은 반드시 고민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누가 읽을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만약에 20대 여성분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들이 좋아할 법한 것들을 갖춰야겠죠. 말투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그들의 연령층을 맞춰서 만들어야 될 거고요. 아동용 책이다, 어른들을 위한 책이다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읽을지까지 고려해서 기획을 할 수 있고요. 그 기획을 토대로 원고를 씁니다. 그 다음에 원고가 완성이 되면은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 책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책 안에는 디자인할 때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고요. 프로그램 툴에 대한 설명이 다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책 만드는 거에 있어서 가장 복잡한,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 디자인인 것 같아요. 왜냐면 글쓰기나 기획하는 거는 조금만 머리를 쓰거나 하면 할 수 있고 또 컴퓨터가 없어도 할 수 있는데 디자인하는 부분에서는 컴퓨터가 필요하고 또 어느 정도 툴을 다룰 줄 알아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인디자인은 굉장히 쉬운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방법을 아시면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 따라하는 거의 기준은 그건 것 같아요. 이런 책을 만들 때 책 안에는 글씨 그리고 이미지들이 들어가요. 이미지가 없는 책들도 있겠지만 아니면 글씨가 없이 사진으로만 들어가는 그런 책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요소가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씨를 어떻게 넣는지 이미지를 어떻게 넣는지만 알면은 사실 프로그램을 크게 다양한 것들을 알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간단한 것들을 위주로 요거 하나만 봐도 책을 디자인할 수 있게끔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된 것을 이제 인쇄하고 또 인쇄된 것을 어떻게 유통하는지, 내가 그냥 끄적끄적 만든 책들도 전국의 많은 서점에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처럼 독립출판 도서를 취급하는 서점들이 있어요. 그런 서점들을 통해서 책을 유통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독립출판 제작자들, 처음 책을 만드시는데 방법을 아예 모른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알 수 있도록 소개하는 책이 바로 이 책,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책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디자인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은 앞서 보여드렸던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책에서 디자인 부분, 그러니까 인디자인이나 이런 프로그램을 제외한 디자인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에요. 단순히 책을 만드는 거, 하나의 책으로 이렇게 인쇄되어 나오는 것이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책을 판매하고 또 사람들에게 집어볼 수 있게 하는 요소들은 디자인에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화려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가독성과 심플한 그런 느낌의 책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책 크기는 어떻게 할지, 이 안에 폰트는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지, 그리고 컬러에 대한 이야기나 사진을 넣을 때 사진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 표지에 들어가는 요소들은 어떤 것이 있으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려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쇄 단계에서 추가하는 후 가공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을 만들려면 이 책. <laughs> 책을 좀 더 예쁘게 만들려면 독립출판 책 디자인 책인데요. 두 책의 공통적인 것은 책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내가 기획부터 마케팅까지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디자인적으로만 조금 더 신경 써도 충분히 예쁜 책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아예 모른다라고 했을 때 그냥 커피 한 잔 값으로 독립출판 책 만들기 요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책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꿈에 다가갈 수 있는 <laughs> 그런 시간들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항상 연말 연시가 되면은 많은 분들이 내년의 목표, 올해의 목표를 잡게 되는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책 만들고 싶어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해야지 라는 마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요 두 책에 뒤에 동일한 문장이 적혀 있거든요. 요 문장을 읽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내 책을 사겠지만 내일은 내가 당신 책을 살 거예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독립출판을 꿈꾸는 많은 작가들이 예비 작가가 아니라 정말로 작가가 되어서 책을 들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꿈을 이루시는 1년이 될 수 있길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정말 다음에는 저희 작가로 만나요. 안녕.